체중을 이동을 하자. 이러면서 지가 갔다는 걸 인지를 못합니다. 왼쪽으로 디디면서 탁 이라고 딱 이라 탁 해가지고 여기서 팍 이렇게 쳐야겠다. 굉장히 극단적인 선택이죠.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체중이동을 신경을 억수 쓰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스웨이가 됩니다. 이래 됩니다. 이렇게. 자, 왜 그러냐면은 체중 이동이라는 것은 체중을 이동을 시키는 건데, 골프에서 우리가 체중 이동 계속 그 설명을 하잖아요. 체중이 오른쪽으로 와야 된다. 그럼 체중이 오른쪽으로 오는데 내 몸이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밀리면은 스웨이라 하죠. 밀렸으니까. 이거는 체중이 이동을 하기는 했지만 결론적으로 내 전체적인 중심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어버리면은 보상 동작으로 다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래 가서, 자, 이래 됐어요. 여기서 요래 가면은 그나마 약간 투포환 던지듯이 이렇게라도 갈 건데, 여기서 또 한술 더 떠갖고 당연히 자기는 스웨이가 된다는 건 모르겠죠. 이래 갔다가 아, 여기서 체중을 왼쪽으로 디디면서 탁 이라고 딱 이라 탁 해가지고 여기서 팍 이렇게 쳐야겠다. 굉장히 극단적인 선택이죠. 그래 되면은 밀리다가 디디면서 어찌 되느냐. 야, 이거 상상해도 웃기네. 까지는 거 아이가, 드라이브 새 건데. <laughs> 짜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짜봉이. 짜봉이라는 것은 찍어 치는 건데, 아, 찍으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썩은 거 들고 올게요. 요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이 채로 도저히 못하겠네. 아까워갖고. <laughs> 자, 여기서 디디면서 하게 되면은 엎어치기가 됩니다.
이렇게 하이볼이 나온다는 거예요. 전문용어로 짜봉. 짜는 발음이 잘 되네. 살은 왜 안 되지? 올바른 체중 이동이라는 것은 딱 센터에 머리 딱 박고 여기서 요렇게 도는데 체중이 약간 이렇게 오른쪽에 실린 느낌 들어야 된다는 거죠. 중간에 딱 센터 고정돼 갖고 요렇게 틀었을 때 요쪽에 체중이 있어야 되는데 하체를 힘을 많이 준다거나 힘을 주고 내가 이걸 틀락하면 이게 안 돌아가니까 더 돌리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안 가고 싶죠? 하체를 너무 힘을 주면은 뿌리를 내리잖아요. 그럼 내 백스윙 하면서 요거밖에 안 가거든요. 이게 안 가면은. 그러니까 더 가고 싶은데 안 가니까 이러면서 지가 갔다는 걸 인지를 못합니다. 하체는 편안하게 편안하게 서서 제자리에서 회전을 해야 되는데 그 회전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오른발에 이렇게 땅을 디디고 있는 느낌 있죠. 누르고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하체 뿌리 내리삐면은 스웨이가 된다는 겁니다. 올바른 체중 이동이 아니겠죠. 그래서 백스윙을 했을 때 하체가 이렇게 제자리에서 도는 느낌이 들어야 되고요. 도는 느낌이. 당연히 오른쪽 무릎이 펴지면 좋지는 않겠죠. 최대한 안 펴지는 한도 내에서 도는 느낌이 들어야 되고 하체 힘 주면은 안 돌겠죠. 그리고 오른 발바닥이 지면을 이렇게 누르고 있다는, 버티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른 발바닥 버티고 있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되는 느낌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당연히 하체는 돌아갑니다. 이렇게. 얘를 잡아 빼면은 내가 백스윙 할 때 체중을 오른쪽으로 옮긴다. 체중 이동을 한다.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요거는 힘이 안 받는단 말이에요. 힘이. 내가 꼬아지는 거고 제자리에서 꼬아지는 거고 그 꼬아지는 과정에서 오른쪽에 저항을 받고 있어야 정상적인 겁니다. 자, 꼬아져야 되고 오른쪽에 저항을 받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딱 서가 뿌리를 딱 내려갖고 오른쪽으로 체중이동을 하자. 체중을 이동을 하자. 이래 됩니다. 이래 하시면은 절대로 안 돼요. 제자리에서 도는데 오른쪽에 저항을 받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자리에서 도는데 오른쪽에 저항을 받고 있다. 자, 제자리에서 도는데 오른쪽에 저항을 받고 있다. 이 상태에서 힘을 딱 주고 눈을 크게 떠서 제자리에서 도는데 오른쪽에 저항을 딱 받고 있으면서 대가리를 쉐리막 빠세 빠세. 이렇게 <laughs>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백스윙 때 체중 이동을 너무 의식하게 되면은 스웨이가 된다는 겁니다. 의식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돈다 생각하고 오른쪽에 저항을 받고 있다. 발바닥에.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